자, 마케팅 조사의 종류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조사는 학문적 조사와 상업적 조사로 구분할 수 있다고 했고요. 본 강의에서는 특별히 탐색 조사와 종결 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하였습니다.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파악하기 위해서 조사가 필요하겠죠? 파악하는 단계에서 필요한 것이 바로 탐색조사입니다. 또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파악하다 보면 정말 그러한지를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주로 확인, 활용되는 것이 바로 종결조사가 되겠죠. 앞에서 우리는 탐색조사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종결조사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